저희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면접을 앞두고 진행한 라이브 방송에서 가장 많이 나온 질문들을 토대로 탑 파이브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을 볼 때 필요한 준비물은 어떤 것이 있나요?
수험생은 수험표와 신분증을 꼭 지참해 주셔야 합니다. 신분증으로는 주민등록증, 학생증, 여권, 본인확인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험표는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 질문으로는 무엇이 나오나요?
네, 예상 질문은 한서대학교 입학관리처 홈페이지에 업로드해 두었습니다. 학교 생활 영역에서 두 문항, 또 인성 영역에서 한 문항 출제됩니다. 다만 수험생의 답변에 따라서 꼬리 질문이 나오실 수 있습니다. 어, 참고로 검정고시 졸업자나 외국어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에는 인성 영역에서만 세 문항 출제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 복장은 어떻게 되나요?
면접을 보실 때에는 교복이나 깔끔하고 단정한 복장을 추천드립니다. 생활복, 하복, 춘추복 모두 가능하며 교복을 입으실 때에는 저희가 학교 로고는 가려드립니다.
단, 항공관광학과 같은 경우에는 상의는 색상과 형태 모두 자유이나 목을 가리지 않는 옷으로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하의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한 스커트 차림으로 무릎이 보이도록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신발은 슬리퍼를 학교에서 제공하고 있으니 따로 지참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마스크 쓰고 면접을 진행하나요?
네, 수험생분들은 본인의 답변 차례에 마스크를 잠시 벗어놓다가 답변이 모두 끝난 후에 마스크를 다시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수험생분들의 안전을 위하여 마스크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셔틀버스는 어떻게 타나요?
어, 수험생 한 명당 최대 네 매의 표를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무료로 탑승 가능하시고 사전에 꼭 예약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등하교 시 수험표는 꼭 지참해주세요. 셔틀버스에 관한 더 자세한 공지는 한서대학교 입학관리처 홈페이지에 탑재해놨습니다.
수시 면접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한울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